늦은 오후 한 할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고 눈빛에는 오랜 슬픔이 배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팔순이 되었습니다. 길고 긴 삶을 살아오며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자식들도 저를 떠났고 몸도 아프고 하루하루가 버티는 일입니다. 왜 제 인생은 이렇게 힘든 걸까요? 제가 뭘 잘못했길래? 부처님께서 천천히 고개를 드셨습니다. 할머니여, 그대는 고통을 버리라 생각하시는군요. 하지만 부처는 말합니다. 당신의 모든 경험, 그 모든 시간이 당신의 마음을 깨우기 위한 스승이라고요. 나이 많은 자만이 얻을 수 있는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젊은 날의 열정 속에서는 결코 피어날 수 없는 꽃입니다. 할머니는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겪은 모든 일들이 제 마음을 단련시키기 위한 과정이라는 뜻입니까? 저는 단지 평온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싶을 뿐인데요. 부처님께서는 할머니의 손을 가만히 잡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세요. 저 묵은 나무를 보십시오. 수십 년을 바람과 비, 추위와 더위 속에서 견디며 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나무의 줄기는 단단하고 그 가지에서 피어나는 꽃도 가장 향기로우니라. 할머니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저 이 고통이 끝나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알겠습니다. 이 고통 자체가 제 마음을 다듬는 도구라는 것을요. 그렇다면 감사해야 하는 건 아닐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셨습니다. 할머니가 그렇게 깨닫는 순간 당신은 이미 고통의 절반을 초월한 것입니다.
감사는 편안할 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어도 이것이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이라 알아차리고 받아들이는 마음. 그것이 참된 감사이니라. 그날 이후 할머니는 사원을 찾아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할머니는 다시 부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눈가에는 여전히 슬픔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그 속에 무언가 다른 빛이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감사의 마음을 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속에는 오래된 원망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제 아들이 저를 돌보지 않은 일이 놓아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한 그릇의 물을 할머니 앞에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이 물을 보세요. 아침 이슬이 내려앉아 있네요. 그렇지만 이 물을 움켜쥐려고 하면 어찌 될까요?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립니다. 그렇습니다. 물을 잡으려 할수록 흘러가고 그저 바라보고만 있을 때 물은 고요히 머물지 아니하겠습니까? 마음도 그러합니다. 할머니는 한동안 그 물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놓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난 일 그대로를 바라보되 그 안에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자연스레 손이 펴집니다. 할머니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스승님, 제 아들이 저를 돌보지 못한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제 마음이 아팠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이 제 전부가 아니라면, 저는 다른 것도 많이 가지고 있다면, 그 순간 한 줄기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처음으로 가벼움이 묻어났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할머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의 그 마음이 바로 깨달음입니다.
고통은 타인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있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이 아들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고 있는 자신의 마음 때문에 당신이 고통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할머니는 천천히 절을 했습니다. 스승님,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미워하는 것을 놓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마음을 놓아야 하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그것을 알아차린 순간부터 당신은 이미 자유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한 점심때 할머니는 부처님과 함께 사원 뜨락을 걸었습니다. 햇빛은 따뜻했고 그림자 속에는 차가움이 있었습니다. 스승님, 이 햇빛과 그림자를 보면 깨달음이 됩니다. 제 마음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때로는 햇빛 같은 기쁨도 있고 때로는 그림자 같은 슬픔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제 인생을 만드는 거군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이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의 마음이 먼저 요동치고 있습니다. 마음을 고요히 지킬 수 있다면 어떤 변화도 당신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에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몇 주가 더 흘렀을 때 할머니는 부처님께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고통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아직도 몸은 아프고 때로 외로움도 밀려옵니다. 그런데 요즘엔 그 고통을 다르게 보게 됩니다. 그것을 제 마음을 빛나게 하는 기회로요. 이것이 맞는 길입니까? 부처님께서는 한 송이 마른 꽃을 들어 보이셨습니다. 이 꽃은 죽었습니다. 하지만 이 죽은 꽃이 흙으로 돌아가 다시 새 생명을 피워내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고통도 그러합니다. 그 속에서 감사를 배울 때 그 고통은 새로운 복으로 피어나게 됩니다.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느낀 모든 고통도 사실은 저를 가르쳐준 스승이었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자는 시련 속에서도 복을 짓고 원망하는 자는 그 고통을 두 배로 만드는 것입니다. 할머니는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제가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것도 복이고 아직도 배우고 있다는 것도 복이겠네요. 정확히 그것입니다. 감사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수행입니다. 감사할 수 있을 때 탐욕도 사라지고 화도 그친답니다. 한 달이 더 흘렀을 때 할머니의 얼굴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여전히 주름은 깊었지만 그 눈빛에는 깊은 평온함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제 인생을 감사합니다. 고통도 외로움도 낡은 몸도 모두가 제를 깨우기 위한 부처님의 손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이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미 할머니는 복의 사람이십니다. 고통에서 감사로 길을 바꾼 자야말로 가장 큰 복을 지은 것이니까요. 할머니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복이란 얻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군요. 복은 감사하는 마음이 머무는 그곳입니다. 복은 밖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침착할 때 스스로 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산 위에 떠 있는 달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달을 보세요. 구름이 몰려와 달을 가리더라도 달은 그대로입니다. 당신의 본래 마음도 그러합니다. 세상의 어떤 변화도 당신의 본래 자성을 해칠 수 없습니다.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죽음도 외로움도. 왜냐하면 이 고요한 마음 자체가 이미 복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부처님께서는 할머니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맞습니다. 그 깨달음이 바로 가장 큰 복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감사는 당신의 마음을 밝히고 당신의 삶을 구하는 가장 강한 수행입니다.
계절이 돌아오고 봄이 왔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방문은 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러 오는 것 같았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제 이웃에게도 감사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받은 이 평온이 남에게도 전해질 수 있다면. 부처님께서는 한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저 할머니를 보거라. 처음 올 때는 고통에 짓눌려 있었지 아니한가? 하지만 감사를 배우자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고 이제 그 빛이 남에게까지 전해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수행이니라. 할머니가 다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이웃에게 베푸는 것도 모두 감사 때문인가요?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자는 자연스레 베풀게 되고 베푸는 자는 자연스레 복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사의 신비로운 힘입니다. 여름날 할머니는 부처님과 함께 연꽃이 피어난 연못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 연꽃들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네요. 진흙을 미워하지 않으면서요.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삶의 진흙 속에서 그것을 미워하지 않으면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고 계신 것 아닙니까? 할머니는 깊이 절을 했습니다. 스승님, 이제 저는 알겠습니다. 제 인생의 모든 것, 그 모든 것이 부처님의 은혜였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할머니의 이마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할머니 인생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당신이 걷는 길 하나하나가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었을 때 할머니는 부처님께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되면 이 감사의 마음도 함께 갈까요? 아니면 이것도 이 세상에 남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셨습니다. 감사의 마음은 죽지 않습니다. 그것은 파문처럼 퍼져나가 다른 생명들에게 전해집니다. 당신이 심은 감사의 씨앗은 당신이 떠난 이후에도 계속 피어날 것입니다.
할머니는 부처님 발 앞에 절을 했습니다. 스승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제 인생을 사랑합니다. 그 모든 고통도, 모든 슬픔도, 모든 순간을. 부처님께서는 할머니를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랑이 바로 해탈입니다. 그 평온이 바로 극락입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사원 뜨락에 앉아 달빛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몸은 여전히 늙었고 얼굴의 주름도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는 이제 슬픔이 아닌 깊은 평온함이 가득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니 이미 모든 것이 갖춰졌다. 할머니의 중얼거림은 바람에 실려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멀리서 할머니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참된 수행입니다. 고통을 없애려 하지 않고 고통 속에서 마음을 닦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의 길입니다. 겨울이 되었을 때 또 다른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젊고 패기 있어 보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성공하고 싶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기도를 하면 제 바람이 이루어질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침묵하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젊은이여, 기도는 소원을 빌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당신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깨닫는 수행입니다. 그렇다면 기도가 무슨 소용인가요? 당신이 기도할 때 당신은 당신 자신을 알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기도의 힘입니다. 젊은이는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젊은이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세요. 이 모든 순간이 나를 가르쳐주는 기회이길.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기를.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감사히 행하기를.
젊은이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스승님, 이제 알겠습니다. 기도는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제 마음을 바꾸는 것이군요. 부처님께서는 따뜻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은 업을 변화시키고 감사하는 마음은 복을 머물게 합니다. 당신이 감사로 기도할 때 세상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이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사원의 종소리가 멀리 산을 타고 울려 퍼졌습니다. 부처님 옆에는 여러 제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할머니도 있었고 젊은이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을 사는 동안 우리는 많은 것을 얻으려 애씁니다. 부를 얻으려, 명예를 얻으려, 사랑을 얻으려. 하지만 가장 소중한 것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두의 손을 모아 가슴에 얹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머무는 순간 그곳에 복이 자라납니다. 원망하는 마음이 사라질 때, 욕심이 내려갈 때, 그 순간 진정한 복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손가락으로 하늘의 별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별들처럼 당신의 마음도 원래 밝습니다. 구름이 몰려와 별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별은 그곳에 있습니다. 당신의 고유한 빛도 그러합니다. 고통 속에서도 외로움 속에서도 당신의 본래 빛은 꺼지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조용히 부처님께 절을 했습니다. 스승님, 이제 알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미 있는 빛을 찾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그 빛을 찾기 위해, 그 빛을 밝히기 위해 우리는 감사하고 기도하고 마음을 닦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수행의 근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두에게 마지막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는 당신 자신의 마음 속에서 부처를 만나는 일입니다. 당신이 감사로 기도할 때 당신은 이미 부처의 길 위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두에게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세요. 이 고통도 나를 일깨우기 위한 부처님의 손길이니 감사합니다. 이 외로움도 나를 깊게 만들기 위한 인연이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들 모두가 나를 빛나게 하는 기회이니 감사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기도할 때 당신의 마음은 이미 해탈의 문 앞에 있습니다. 제자들은 두 손을 모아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제게 온 복입니다. 고통도 기쁨도 이 순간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도. 그날 밤 하늘의 별들은 유난히 밝았습니다. 사원 종소리가 천천히 울려 퍼지자 모든 제자들의 기도는 바람에 실려 멀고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줄 알 때 고통은 복으로 변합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세상의 모든 복이 우리 안에 머물게 됩니다. 기도는 소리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고요한 마음에 떨리는 감사입니다. 당신이 이 감사를 가슴에 품을 때 당신의 하루는 이미 축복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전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의 고통이 당신을 깨우는 부처님의 손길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